애니형 한타 한번 제대로 해보죠. 응.
어우, 겁쟁이.
가보자 가보자.
<laughs>
식스센스님 감사합니다.
이쪽이야.
강제 이니시가 좋긴 한데 저게 없으면 강제 이니시가 불가능해. 사실상 저 점멸이 없으면 강제 이니시가 불가능. 그리고 강제 이니시를 하려면 일단 내가 살아남아야 된다는 전제가 붙는다면 존냐가 있어야 돼. 존냐.
둘, 셋.
존냐가 지금 무엇보다 필요하다. 블루 먹자고. 알았어. 근데 애니가 별로 블루가 필요 없긴 한데.
다섯 가지 센다.
다섯 가지 센다고? 오케이, 대기.
아직 멀었어?
타이밍을 봐. 이 알로 바로 이니시하면 되니까.
어우, 겁쟁이.
지금 회오리가 돌면 사람들이 경각심을 가질 거야. 애니가 스턴 되니까 조심하자. 그렇기 때문에 삼 스택에서 R로 각 보다가 각이 나오면 이 알로 바로 이니시 거는 게 최고의 애니 이니시 중 하나지.
이쪽이야.
오케이 오케이. 라이즈 점멸 뺀 건 상당히 좋아. 들어온다. 이거 이거 들어온다. 들어온다. 이거 들어온다.
잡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살아야 돼. 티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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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버. 뒤에 그레이브즈. 그렇지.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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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연막탄 넣어주고 더블 써서 이동속도 빠르게 하고. 산다. 살 수 있다. 네 명 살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 명. 일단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으로 가. 집으로 가. 죽어 죽어. Q Q 맞으면 죽어. 제라스의 Q와 벨코즈의 Q가 연속기로 이어지면 한두방 넌 죽는다고. 도망가! 도망가!
당했습니다.
하하. 그린라이트닝 감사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안돼. 안돼. 이대로 포기할 순 없어.
콕콕 숨어라 머리카락 꼭.
물러가라! 슈퍼키드! 일로와. 자식이.
아직 멀었어?
좋아.
내 곰인형 티버 못 봤어?
파란 피콜로가 웃네. 집에 가서 지팡이 사와야겠다. 지팡이 사올게. 쓸데없이 큰 지팡이. 에이 육팔일오 육공팔 님 초콜릿 오십 개 선물 감사합니다.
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
고맙습니다. 애니 너도 그래. 성배나 심연부터 가도 되는데. 응. 왜 굳이 라바돈이야? 딜 넣으려고.
하나, 둘,
내가 성배나 라바돈을 갔다면 딜이 부족해서 이길 확률이 없지만 딜템 갔기 때문에 일발 역전 가능성이 생긴 거야. 알겠지?
좀 잘 따라와봐.
그린라이트님 감사합니다. 결국 결국 뒤졌잖아. 딴 걸 갔다면 네 데스가 반이었겠지? 아니야, 그것은.
난 성냥 가지고 안 놀아.
봐주면 안 돼. 그리고 좋아, 그대로 가자. 자, 자, 좋아, 죽었고. 쉬바나 궁극기 쓰고 W, Q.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죽을라면 모두 다 죽어요. 화끈하게. 잘한다 우리 팀. 궁 쓰고 죽을 거 나 살리는 궁 썼으면 죽었잖아. 리신이 너무 잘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노답. 그브 선택 가감님 감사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리신 밴 아니야. 너의 부정적인 부정적인 언행이 부정적 결과를 불러온 거야. 다음부턴 그러지 마. 알겠지?
차례야.
먹어. 잡는다. 수고했어.
패배.
딜량이 어떻게 되지? 내가 딜량 일 등이다. 내가 딜량 일 등이다. 수고요. 리신이 겁나 잘하네. 어. 리신이 딜을 많이 넣었네. 슈퍼 딜템으로 갔나? 방템 갔는데도 딜 이 정도 넣은 거야? 도마뱀 하나 갔는데? 이 친구는 칭찬을 한번 해야겠다. 오케이? 뚜벅이. 악마의 유혹이. 리븐. 다음에는 꼭 열심히 해. 어, 다음엔 너도 이길 수 있을 거야. 시바나야. 잘했다.